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성탄이 주는 가장 큰 축복, 만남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. 만남이 불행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만남이 축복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. 하나님, 그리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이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인생의 최대의 은혜요 축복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아름다운 사람들, 더 축복된 사람들, 또 나에게 인생의 큰 도전과 꿈을 주는 아름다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 내려 주옵소서. 이후의 모든 시간들 주님께 맡깁니다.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